아직도 공항 이동 스케줄이 촉박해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특히 중요한 출장이나 해외 비즈니스 미팅을 앞두고 있다면 공항에 늦지 않게 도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천공항택시 팀나인택시 예약 출장 스케줄도 딱 맞춰주는 빠른 픽업이라는 이름 그대로 팀나인택시는 바쁜 일정을 가진 분들이 시간에 쫓기지 않도록 정시 도착을 최우선으로 돕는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약 과정부터 탑승까지 간편하고 택시 이동 중에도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출발 전 교통편 걱정으로 머리를 싸맬 일이 확 줄어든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지요. 저는 얼마 전 해외 파트너사의 초청으로 가오슝에 출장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보통 개인 여행이라면 하루 이틀 늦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여유가 있지만 회사 업무와 직결된 출장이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국내에서도 서류와 시뮬레이션 자료를 챙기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공항을 어떻게 갈지 고민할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다행히 팀나인택시를 미리 예약해두어 집에서 인천공항까지 단 한 번에 빠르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도착 후 탑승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 안에서야 아, 교통 스트레스 없이 바로 왔구나 하고 마음이 놓이더군요. 물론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가오슝에 도착하자마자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가오슝은 대만 남부에 위치한 항구 도시인데 우리나라 분들이 대만 여행을 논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타이베이보다 조금 더 여유롭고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출장 기간 중에도 현지 문화와 미식을 잠깐이라도 체험하고 싶어 몇몇 유명 맛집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첫째 날은 일정이 빡빡해서 주최 측과의 미팅이 끝나자마자 늦은 저녁에야 자유시간이 생겼습니다. 택시를 타고 호텔 근처 야시장으로 향했는데 류허 야시장이 생각보다 규모가 크더군요. 대만 특유의 향신료 냄새가 가득한 각종 해산물, 음식부터 이름도 생소한 과일 주스까지 정말 다양한 먹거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현지인 사이에서 유명하다는 석류 주스와 현지식 오징어구이는 부산 국제시장과 비교해도 재미있는 차이점이 많았어요. 한국의 길거리 음식과는 달리 재료 자체가 조금 더 담백하고 씹을 때마다 독특한 풍미가 입안에 퍼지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